퍼거슨 감독이 유럽을 평정했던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시절. 후반 상대에 밀리고 있거나 반전이 필요하면 퍼거슨은 이 선수가 있는 벤치를 쳐다봤고
Goal. Oh, but for David Jones, Ole Gunnar Solskjaer.
동안의 암살자로 불렸던 선수 솔샤르는 유니폼을 갈아입고 필드로 나갔습니다.
Ole Gunnar Solskjaer, the scorer, with his 11th of the season. Giggs and Van Nistelrooy combined to create it. Manchester United on the break, have the lead, 15 minutes.
앳돼 보이는 얼굴에도 막상 경기장에선 날카로운 암살자 기질을 발휘하며 적은 기회에서도 깔끔하게 골을 성공시켰고 그는 맨유의 슈퍼서브 동안의 암살자 노르웨이 폭격기로 불렸습니다.
Beckham into Sheringham, and Solskjaer has won it!
솔샤르가 얼마나 동안이었는지 한 일화에 따르면 어느 날 라이언 긱스가 연습장에서 공을 차고 있는 선수를 보고 연습생인 줄 착각했을 정도로 동안의 얼굴이었다고 합니다. 1973년생 노르웨이 크리스티앙 선드에서 태어난 솔샤르는 어려서부터 축구를 좋아했고 지코와 반바스텐을 우상으로 삼아 동네에서 매일 친구들과 공을 차던 소년이었습니다. 솔샤르의 아버지는 레슬링 챔피언 출신으로 축구를 하지 않는 날에는 솔샤르와 레슬링 훈련을 했고 어려서부터 혹독한 훈련을 받아서인지 솔샤르는 뛰어난 축구 실력에도 유리몸의 기질을 갖게 되었죠. 네덜란드의 전설적인 스트라이커 반바스텐을 보며 스트라이커의 꿈을 키웠던 솔샤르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10세 이후에 아버지의 만류에도 레슬링을 그만두고 축구에 몰두하게 됩니다. 어려서는 또래 아이들보다 작은 체격 조건으로 축구를 그만둘까도 생각했던 솔샤르지만 골문 앞에서의 공격적인 재능은 누구보다 뛰어났고 클라우센겐의 스카우터의 눈에 띄어 입단. 1990년 드디어 노르웨이 리그에 데뷔하게 되고 무려 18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1군으로 활약하게 되었죠. 1989년부터 1994년까지 클라우센겐 FK에서 뛰며 좋은 활약을 했지만 아마추어 팀이었기 때문에 높은 연봉을 받거나 하진 않았죠. 그러던 중 노르웨이 남성이라면 누구나 거쳐야 하는 군입대 영장이 날아왔고 솔샤르는 1년간 군 생활을 마치고 1992년 팀으로 복귀했습니다. 솔샤르가 군 생활을 하는 동안 아마추어 팀이었던 클라우센겐은 2부 리그에 올라가 있었고 솔샤르는 처음으로 많은 축구팬 앞에서 뛰게 되었고 포텐이 터지며 1994년 팀 전체가 기록한 47골 중 홀로 31골을 기록하며 팀의 에이스로 활약하게 됩니다. 이를 지켜본 노르웨이 국대는 2부 리그에서 뛰고 있음에도 솔샤르의 재능을 빠르게 알아보고 뽑았습니다. 21세 이하 국가대표에서 1부 리그에서 뛰고 있는 또래들 사이에서도 기죽지 않고 좋은 재능을 보인 솔샤르의 많은 노르웨이 축구팀들이 관심을 보였고 그중 솔샤르의 고향과 가까운 도시인 노르웨이 몰데시를 연고로 하는 몰데 FK에 입단했습니다. 몰데는 당시 리그 중상위권 팀으로 솔샤르는 1부 리그에서 자신의 능력을 시험하고 싶었고 1995년 몰데로 이적해 데뷔전에서만 두 골을 몰아넣으며 주목을 받았죠. 이적 첫 해에 적응도 필요 없이 무려 20골을 기록하며 눈부신 활약을 펼쳤고 몰데에서 총 38경기 31골을 기록하며 많은 유럽의 명문 클럽들이 관심을 보이게 됐습니다. 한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감독 알렉스 퍼거슨은 당시 프리미어리그 톱 공격수였던 앨런 시어러를 영입하려 했지만 막판 뉴캐슬에게 하이제킹을 당하자 새로운 공격수를 찾았고 시기적절하게 솔샤르에게 기회가 갔습니다.
당시 맨유에는 에릭 칸토나, 데이비드 베컴, 로이 킨 등 쟁쟁한 선수들이 즐비했고 솔샤르는 퍼거슨 감독의 연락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으며 심지어 매우 부담스러워했죠. 소속팀과 더불어 노르웨이가 떠들썩해질 정도로 많은 관심을 받게 된 솔샤르는 1996년 여름 당시 프리미어 리그를 평정하고 있던 대왕유 시대에 합류하게 됩니다. 노르웨이 리그 밖에서는 듣보잡이었던 당시 솔샤르의 영입은 과히 충격적이었고 에릭 칸토나, 앤디 콜이라는 레전드 반열의 공격수가 있던 맨유에서는 솔샤르를 백업 자원으로 활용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심지어 처음 올드 트래포드에 도착해 구장을 돌아볼 땐 투어 가이드가 관광객으로 착각했을 정도로 솔샤르는 인지도가 낮은 선수였죠. 하지만 퍼거슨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솔샤르에게 너의 미래를 보고 영입한 것이다라고 말했을 정도로 일찌감치 능력을 알아본 퍼거슨은 빠르게 솔샤르를 투입했고 블랙번전 데뷔 6분 만에 데뷔골을 넣으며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더니 노팅엄을 상대로 선제골, 토트넘을 상대로 멀티골을 기록하며 첫 시즌임에도 쟁쟁한 맨유 선배들 앞에서 46경기 19골 5도움을 기록. 시즌 팀 내 최다 득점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칸토나 역시 라커룸에서 솔샤르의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솔샤르가 벤치에 앉아있는데 칸토나가 다가와 선수들 앞에서 팬들이 너네를 가까이에서 보는 건 평생의 그 30초가 전부겠지. 그 짧은 시간 동안 팬들의 평생의 기억을 살 수 있으니 사인해주고 웃어줘라. 그게 싫어 개새끼로 남고 싶다면 그건 네 몫이다. 라고 이야기해 어린 시절 솔샤르는 감명 깊게 들으며 겸손을 주입받았고 이후 더욱 팬들에게 친절했다고 합니다. 칸토나와 긱스, 스콜스의 지원을 받아 많은 골을 기록했지만 대왕의 시대에서 주전 자리를 차지하는 것은 쉽지 않았고 1998년 맨유의 에드워즈 회장은 토트넘의 솔샤르를 90억에 매각시키기로 합의했죠. 이에 퍼거슨 감독은 맨유 회장을 찾아가 노발대발 분노하며 솔샤르를 이적시킬 수 없다며 막아섰고 이 모습을 지켜본 솔샤르는 퍼거슨 감독의 충성을 맹세하며 미친 활약을 펼쳐 보였습니다.
Solskjaer! And at long, long last, the deadlock is broken.
노팅엄전 경기 종료 11분을 남기고 교체 출전하며 무려 포트트릭 4골을 작렬시키며 자신이 맨유에 필요한 이유를 실력으로 증명해 보였죠. 이어 FA컵 32강 리버풀을 상대로 경기 종료 직전 후반 91분 기적 같은 역전골을 넣으며 슈퍼서브라는 동안의 암살자에 걸맞는 무시무시한 별명을 얻게 됩니다. 교체로 출전하면서 엄청난 임팩트와 결정력을 보였던 솔샤르였기에 상대팀은 그가 벤치에 앉아있기만 해도 엄청난 압박을 느꼈으며 심지어 당시 퍼거슨과 양대 산맥으로 불렸던 아스날의 명장 아르센 벵거 감독은 솔샤르의 98-99 맨유 트래블은 셰링엄과 솔샤르가 있었기에 가능하다고 말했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솔샤르는 최고의 슈퍼서브로 불렸지만 정작 본인은 그 별명을 좋아하진 않았죠. 그 누구라도 후보 선수로 뛰길 원하지 않았고 특히 강한 자신감과 경쟁심, 투쟁심을 필요로 하는 스트라이커 입장에선 더욱 그러했고 솔샤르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퍼거슨은 팀이 위기에 빠지거나 후반 반전이 필요하면 항상 솔샤르를 가장 먼저 찾았고 솔샤르는 적은 기회에도 항상 임팩트를 남겼습니다.
98-99 시즌 18골 3도움, 99-00 시즌 15골 8도움, 0001 시즌 13골 7도움 등 매번 벤치에서 시작했지만 경기장에 들어서면 꾸준한 모습으로 활약을 보였고 퍼거슨 감독도 교체를 넘어 출전 시간을 점차 늘려나갔죠. 노장 반열에 올라선 앤디 콜과 요크가 벤치로 물러났고 데이비드 베컴이 퍼거슨 감독과 불화를 일으켜 선발 출전 횟수가 급격히 줄어들며 솔샤르의 우측 윙어 기용이 늘어났죠. 하지만 당시 새로 입단한 판니스텔로이가 센세이셔널한 활약을 보여주며 퍼거슨은 솔샤르와 투톱 전술을 버리고 원톱 전술을 사용하기 시작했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챔피언스리그에서 치명적인 무릎 부상을 당하며 5개월이나 재활을 해야 했고 2004년 8월 또 한 번 무릎 수술을 하면서 유리몸 기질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2005년까지 그는 맨유에서 전력의 선수로 분류되었고 2006년 말이 돼서야 복귀가 가능해졌죠. 하지만 퍼거슨은 끝까지 솔샤르가 돌아와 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고 맨유 구단 또한 재계약으로 솔샤르의 신뢰를 보냈습니다. 어느덧 동안의 암살자는 33살의 노장의 나이가 되어 있었지만 나이에 걸맞지 않는 뛰어난 결정력을 보여주며 3월 복귀전에서 박지성의 어시스트를 받아 복귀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 골은 현역 선수로서의 마지막 골이 되었죠. 커리어 내내 따라다녔던 고질적인 무릎 부상은 결국 솔샤르의 축구 선수로서 발목을 잡게 되었고 07-08 시즌 개막 직전 은퇴를 선언하게 되었고 선덜랜드와의 홈경기에서 팀 동료였던 로이 킨과 함께 올드 트래포드 관중들의 기립박수를 받으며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솔샤르는 맨유에서 127골을 넣으며 팬들에게 절대적인 신뢰와 사랑을 받았고 심지어 올드 트래포드에 공식적으로 걸 수 있는 현수막 수량을 두 개로 지정했는데 그중 하나가 뮌헨 참사를 애도하는 현수막이고 다른 하나가 바로 솔샤르의 응원 현수막일 정도였습니다. 솔샤르는 교체로 나와 29골을 기록했고 저메인 데포와 지루가 더 많은 교체 출전골을 넣었지만 임팩트로만 보면 슈퍼서브로서 솔샤르가 독보적이며 그가 기록한 골 중에서 쉬운 것은 정말로 손꼽힐 정도로 다른 공격수들이 놓친다 해도 전혀 욕먹지 않았을 골들을 왼발 오른발 자유자재로 사용했으며 솔샤르의 슛들은 마법과 같이 골대에 빨려 들어갔습니다. 슈퍼서브로 벤치에 앉아만 있어도 상대팀을 덜덜 떨게 만들었던 솔샤르를 어떻게 기억하시나요? 겸손하게 언제나 팀을 먼저 생각하며 결정적인 순간에 팀을 위해 존재했던 솔샤르에 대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